이거.
예. 자, 위쪽부터 시작해서 결국 뭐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서 위쪽 내각 타워까지 밀리는 상황입니다. 킬도 많이 줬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번 턴에
뭐예?
빠질 때 잘 빠져야 돼.
디플러스 기아 다 살려보내지 말아요.
돈이 상대가 두둑하거든요, 이거. 근데 오너가 일부러 드리블.
상대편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끌렸어요, 끌렸어요.
땡겨.
세주가 한번 버텼거든요.
한번 시간 벌고
예, 기억할 폭탄.
체력 많이 깎았어요.
예.
poking 잘 됐고
직스 뽑기.
예.
우측 우측 담장.
얘네 재정비한 거 아니다.
한 번 더
느리게. 그리고 한번 쫓아가자.
뒤쪽으로 살짝 토스.
다음.
알리 와요.
예. 5명 모여있다.
화약통 피했어요. 그리고 알리스타 진입.
자, 들어가다 띄우고 호응이.
캐리어가 열었고 제우스 진입각 봐요.
예.
최대한 체력 압박 주고 캐리어도 궁 썼습니다. 대치고
자, 대대
캐리어 막혀.
마오카이 궁.
한번 스킬 빨아들이고
역공입니까? 예.
카밀도 판정 싸움 잘했죠?
체력 관리가 아슬아슬하거든요.
자, 제우스 뒤쪽 제우스 궁극기 있어요. 예. 자, 조금만 누가 묶어줘.
제우스님!
묶어줘, 묶어줘.
댓글적 노려보자.
자, 킹겐
딱 그리고 빨아들이고
댓글 잡고
하나, 모함까지 둘.
코레키
그리고 누구 다음 타겟 누구 타워 없다.
어디?
카밀이 길을 열어. 카밀이 길을 열어요.
AB까지.
아 이거
제우스 길을 엽니다.
예, quadra kill penta penta.
그러면 쿼드라 펜타 어딨어?
내 펜타 마오카이 어디 갔어?
루시드 어딨어? 펜타보다 더 죽여. 아, 어디 와?
더 중요한 건 게임 끝내는 거긴 해요.
예, 물러차기. 그리고 싸워주고 있으면 예, 예, 펜타가 경기를 끝내기 위한 펜타입니다.
내 펜타가 되라! Give me penta, give me penta!
기록의 펜타가 아니라.
아 일단 펜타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예, 일단 게임 끝내는 게 중요해요.
네, 끝내줍니다.
예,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디플러스 기아 시계 방향은 T1 가고 있습니다.
다음 턴 미니언 웨이브 오고 있고요.
예, 루시드 막아봐, 루시드 막아봐.
오함 선수 5초 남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막죠?
신돈자 막기 좀 부담되는데요?
궁극기
혼자 막기 좀 부담돼요. 혼자 막기 부담돼요. 근데 한 나와요 일단.
한 방에, 한 방에
아 일단 안에
근데 노출되고요.
T1이. 예.
넥서스 체력
와, 이거 T1 시계 파괴 전차 한 방에 끝내버립니다. T1 그리고 넥서스 1.4
GG!
대참사가 날 뻔했는데 역으로 그들을 살려보내지 마라. 시계 방향으로 진격하면서 넥서스까지 갔습니다.
와, 근데 진짜 대참사가 날 뻔했다 말았다 말 뻔했다 말았다 이게요. 거의 뭐 탁구 치듯이 미친 듯이 핑퐁이 왔다 갔다.
아, 그렇죠.